건축하세요. 겜모드 이거 들어올 때마다 겜모드 없나?
푸량형 어딨나?
네, 없어요. 제가 공개를 안 해가지고.
그럼 겜모드
날려버려.
잠깐만, 게임 모드 받아야 돼.
<laughs>
저 새끼 수상하지 않아요?
오케이. 누구요?
SHAY.
Creeper 소환해도 돼요?
쟤 너무 불안한데?
와봐, 이상해.
Creeper 소환해도 돼요?
아, 시끄러워.
불안하대.
아, 왜, 뭐야?
어, 준다, 준다, 준다.
일단 좀 짓자, 형. 일단은.
아, 맞다.
오케이, 오케이. 나 그럼 핵 좀 교체하고.
어,
나 한글 패치 좀 올려줄래, 있으면?
아니, 너무 야하다, 이거. 잘라.
없어, 없어. 이건 한글 패치 안 돼.
집이나
아, 왠지 서버는 불안하네.
나 한글 패치가 안 돼 있는데, 지금.
한글 패치 안 돼, 이 핵은.
아, 진짜?
에바 하지 마요. 뭘?
잠깐만.
집이나 지어둘까?
야, 보핑아.
어,
혼잣말은 그냥 혼자서 해주면 안 되냐?
그런가? 집 지을까 말까?
이게 뭐 하시지? 이거 건축인가? 오호! 난 지금,
아, BJID로 들어가고 싶은데.
아, 맞다.
OPG, 아, 잠깐, 에센셜 있나?
페이지.
없을걸?
게임 모드.
복구도 그니까 안 하지.
어, WorldEdit밖에,
자, 추천 한 번씩만 눌러요, 님들.
WorldEdit이 있는데?
아,
추천을 누르면
아, 진짜? 근데 왜 쟤네 왜 안 쓰냐?
추천 감사합니다.
쓰는지 모르니까. 근데, 그러면, 어떻게 할까?
아, 일단은 그냥 <laughs> 날려버려. 맞으면.
아, 잠깐. 아이디 두 개, 아이디 두 개로 해, 아이디 두 개.
뭐지? 씨발.
하나 더 들어가.
아, 왜 이렇게 달란 실수하나.
꺼져, 꺼져.
로지 형,
니가 무슨 똥을
어, 저 새끼, 어?
왜 누군데요?
아이디 하나 더 들어가.
상관없어, 수상하잖아, 니가.
저 새끼가 나 밴시켰는데? <laughs> 뒤졌어, 씨.
깝쭈님 어서오세요.
<laughs> 안 되겠구만. 야, 근데 게임 모드 달라고 한글로 어떻게 말해? 영어
복사 붙이기.
자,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
쓰면 저 새끼 막 못 믿어.
복사 붙이기.
부탁드립니다.
아, 맞아.
눌러도 손해볼 것도 없잖아요. 두두두. 예.
저,
따라라라따.
댄스 파티 할 사람은 여기 숨어있는
키라트 윤설님 어서오세요. 추천 가시.
맞아. 마크가 복사 붙이기가 생겼지?
뭐야 너는?
댄스 파티. 댄스 파티 할 때 어두울 때 하면 딱 좋죠.
할 짓 없냐? 댄스 파티 제대로 한번 가줘?
그래, 그냥 바로 날려버려. <laughs> 저런.
아, 형 들어와야지.
Yo! Check it out, man. Yo, baby. Yo, check it.
빨리, 빨리, 빨리.
탈락.
뭐, 잠깐만.
형, BJ 아이디 뭐야?
BJ가 S, S N A K, S N A K, S
누구지?
스네이크?
대문자다.
스네이크?
어, 어.
아니, 굳이 1등 상품 같은 건 없는데.
S만 대문자다, S만.
알았어.
왜 뭐하게?
아, 그냥
빠빠빠빠빠.
나 밴당하면 제 아이디를 들어가게.
재미로 하려고 하는 건데, 그리고 굳이 건축 계획을 하고는 할 수는 없고.
저 너무 새끼 왠지 수상하다 또.
생각 좋지?
러브?
아, 나 존나 수상하다 보네.
러브?
건축가래. 야, 예, 건축가.
와, 이거 수상해, 이 새끼 수상해, 이 새끼 수상해, 러브 수상해 지금.
예, 감사합니다.
난 절대로 수상하다고 안 하고 있어.
올.
<laughs> 나 존나 수상하다.
아이디가 뭐죠? 아, 그러니까 아이디가 뭐죠?
아, 저 새끼 나 계속 보고 있네?
슬슬 건축이 많아지기 시작했어. 좋았어. 아, 아직 안 왔어요? 자, 겜모드 필요하면 말씀하세요.
야, 그냥 날려. <laughs> 동상 존나 힘들게 지었는데.
아니, 심플한 이 집은 라라라라라 도착했음.
잠깐만, 더 지은 다음에 하자. 그래도 빡치.
라라라라라 이렇게 올라가서 라라라라
일단 로정
응?
라라 이렇게 운지를.
TNT는 안 되겠지? 아, TNT 될 것 같은데?
네, 들어오면 저한테 겜모드 걸어드리겠습니다.
TNT 될걸? 되긴 되는데 효과가 별로 없잖아.
렉 있어요?
<laughs> 그냥 날려버려야지.
살짝.
어떡할래?
자,
야, 그냥 핵 써서 한 방에. 인생은 한 방.
말하면
우리 핵 이름이 인생 한 방.
왜요?
그래, 셋 하면은 점테러 알지?
왜요?
제가 서버 안 돌린다는 거.
어, 나 잠깐만, 나 지 맘대로 움직인다. 이거 뭐냐? 아, 됐다, 됐다, 됐다.
제가 서버 안 돌리는 거 알아요?
형 점테러 알지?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 셋 하면 하는 거다.
누가 돌려요?
아, 잠깐만, 잠깐만,
아, 무핑!
섭돌이.
로정 어딨어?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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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야!
나 빨간색 있는 데 있어, 빨간색.
네.
나이스. 나이스 짤. 좋아, 좋아, 좋아.
어, 러브, 어. 형, 그러면은 형은 나
섭돌이가 돌려요.
어허.
봐봐, 나 봐봐.
심해성.
이쪽부터 해. 형 이쪽부터 해.
내 렉이 안 걸린다니.
오케이, 오케이.
난 저쪽부터 할게.
컴 바꾸려고요.
앉는 거 컨트롤?
저도요.
어, 컨트롤. 점테러 알지?
네, 안 사준대 컴퓨터. 또 바꿔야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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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똑같아. 돈도 없는데.
Go! <laughs>
별풍.
나 이것 좀 채워줘라.
별풍, 별풍. 두두든님 어서오세요.
녹여버려!
나 이것 좀 채워줘.
<laughs> 녹여버려!
뭘. 월드에딧 있어요, 월드에딧?
녹여버려! 녹여버려!
아, 근데 추천 안 누른 분이 있는 것 같네.
아, 자, 있네요.
아, 밴당했어.
네, 아, 자, 있네요. 핵. 자,
누구요?
난 아직 배 안 당했는데?
저 러브 핵이었어.
누구요?
러브 아닌데? 어?
헐, 씨발, 뭐야? 누구야?
아, 알아냈다.
맵 녹였어.
누구, 닉네임 말해봐, 닉네임 말해봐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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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어?
아, 존나 불쌍하죠. 아.
나 아직 안 당했는데?
저기 있는데, 돌아다니는 있는데.
아니야, 아니야. 방송 보면 알아. 찔려서 나오고.
아, 진짜?
잠깐만.
어.
닉네임 뭐냐니까?
나 아직 안 걸렸어.
비오세냐?
형, 안 보여.
너무 <laughs> 야,
<laughs> 존나 뛰고 있어.
아, 내가 핵 쓸게요.
못 붙여, 못 붙여, 이제.
이것도. 다 쫓아가. <laughs> 게임 모드로. 제가 핵클라 쓸게요. 아, 그러니까 제가 땅 복구는 할 수 있으니까.
아, 그러면 내가 걔 아이디로 들어올게.
아, 님 왜 배 시켜요, 두두두님?
어, 뭐야, 이 새끼 월드에 있었는데.
다시 원래 다시 밴 풀었어.
아, 밴 풀었대요.
야, 월드.
건축하세요. 겜모드 이거 들어올 때마다 겜모드 없나?
푸량형 어딨나?
네, 없어요.
그럼 겜모드
공개를 안 해가지고.
날려버려.
잠깐만. 잠깐, 나 아직 안 들어감.
하트?
오케이, 오케이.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.
또 오셨네요. 안녕하세요.
야, 그냥 받자마자 씨발 서버 그냥 아주 아작을 내버려.
누구?
TNT로.
안 뺄 거야?
잠깐만.
오케이, 오케이.
스네이크 나.
됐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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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자마자
오케이. 내가
예.
그냥 복사 붙이기만 해.
겁나 빨라.
됐다, 됐다, 됐다. 바로 줬어.
영상 좀 나옴.
펜, 다시 펜, 다시 펜. 누가 계속 내 아이디로 들어온다. 아, 뒤졌다. 나 아이디 바꾼다.
아, 그래, 들어가 봐.
이 새끼 이러면 모르겠지? 씨발.
화면 가리고요, 화면 가리고.
아, 그래, 화면 가리고 해야겠다. 내 화면 가리면 나오거든?
형, 내가 그냥 이 서버 망쳐놓을게.
이렇게. 특히.
오케이, 오케이. 너 들어왔어?
안 이렇게.
어.
야.
아, 쫓았다.
OP 됐냐?
OP 됐어.
내가 이거
<laughs>
짜장 먹어서.
제가 사람이 혼란하게 저도 아이디를 바꿔서 하나를 접속시키겠습니다.
야, 내가 뭐야, 누구야?
뭐라는 거야?
뭐라는 거야? 펜 가입도 안 하셨으면서.
이제 서버 렉 쩔 거임.
아!
왜 안 해요?
어떻게 해요?
막 난리 쳐요? 막, 어?
난 안 그러는데.
캠방도예요, 캠방.
나 이렇게 쩔어, 진짜 내가.
바라는 게 좀 많을 듯. 캠이 없어요.
와, 이거 쓰셨네.
캠이 없어요.
아이고, 푸영씨.
예.
아, 이거 쓰셨네.
누가요?
아, 드디어 핵, 아니, 핵이지, 핵이 아니지.
뭘요?
아,
나왔구만.
아,
아니, 이런 게 왜 뜨는 거야, 내 방송 채팅창에.
슈퍼펀치.
이거 님들도 떠요? 아니, 이거 떠요?
떠.
예.
아니야, 그거예요.
아니야, 안 움직여져.
하루에 한 번씩 그거.
나 했는데 이거 꽉 나왔어, 씨불.
나도.
뭐야, 저거 출첵 go 누르면 뭐 돼?
드디어 슈퍼펀치 나왔구만.
아무것도 안 돼.
블래커님 아세요, 두두님?
저는 이만
예.
꺼지도록 할, 저 알아요?
앞에 글자, 특수 문자를 보세요.
아우, 또 깡났어.
어?
보면.
그냥 그것만 보고 아는 거잖아요. 맞죠?
<laughs>
내빈 개씨발 개새끼.
<laughs>
네빙, 결국 네빙. <laughs> 닉네임은 블래커, 한글은 네빙.
나도 떴다.
<laughs>
내빈 개새끼.
네빙이
아니, 나 내빈 할 거야, 씨발.
서버 안 열어요?
예? 네빙이
뭐야, 서버 닫았음?
어떻게 하냐, 자꾸 데려와서.
아니, 열려져 있는데, 난?
몰라, 개새끼야, 그냥 있어, 얘.
서버 열어 주스.
아니, 자꾸 이렇게 테러 당하는데 자꾸 할 거예요? 씨발, 안 하겠다.
<laughs> 자꾸 할 거냐, 돌림이가.
잠깐만요. 잠깐 채팅창으로 경고를 날리겠습니다. 경고.
형, 나 OP 아직 안 뺏김.
우리끼리 할까요?
아, 진짜?
지금부터 지금부터?
길
지금부터,
오!
테러하는 새끼는 가치 없이.
테러를 하는 생키는,
형 아이디 뭐야? OP 줄게.
잠깐만.
가차없이?
나 러브 들어가지.
OP 되도록 많이 줘야 돼.
나 그럼 다른 아이들 들어갈게.
IP를 따서
응.
어, 딴 아이디.
그래.
빨리 알려줘. 나 밴 당하기 전에.
폭파시켜.
그 IP ban을 하겠습니다.
DOD, DOD, DOD.
DOD 알았어.
DOD ban인가?
아니, 그냥 새로운 아이디를 그러면.
내가 서버 열어줄게.
새로운 아이디.
잠깐만.
그러면
아까 졸 들어왔거든요. 초대할게요.
블루, 블루. 아, 레드 하자, red.
욕할 준비해, 욕할 준비.
RED.
아니야, 밴 당할지도 몰라.
어이!
RED는.
그럼 뭐 하지?
어이!
좀 어렵게, 좀 색다른 거.
미쳤냐, 씨발 새끼야?
한문쓸 까문.
하나.
왜 테러를 해?
<laughs> 아니, 그럼 서버 닫을지도 몰라.
누가 하래?
아, 그런가? <laughs> 족가락새.
야, 돌았지?
아, 존나 빡칠 것 같은데, 저 새끼.
하지마.
알았어.
무섭냐?
야, 돌았지? 야, 돌았지?
어, 나 왜 이렇게 렉이 좋냐, 갑자기.
돌았지?
아, 저거, 그것 때문에 그래.
돌았지, 돌았지.
내가 한 것 때문에. <laughs>
야, 하루씨.
아이디도 안 쳐줘.
왜, 그 테러를 해? 니가 테러한 거 맞지? 엥? 니 아니야? 너 대톨 하루씨 맞지?
<laughs> 다른 애 존나 오해받고 있음.
아프리카 아이디.
아, 나 지금 렉 쩔어서 안 돼.
나도 안 들어가죠, 지금. <laughs> 얼마나 녹이고 있는 거야.
아, 나, <laughs>
어? 그 누구야?
오.
야, 귀신 고칼 노릇이네? 그래, 그럼 나가. 잘가.
복돌이 안 좋아.
예. 그냥 화리를 거자, 화리를.
어떻게 하자고요? 또요? 다시?
오, 활이 건다, 이제.
아니, OP는 활이 괜찮아.
몰라. 귀찮아.
예, 백 같은 거 하지 말고 플러그인!
OP면 활이 무시돼.
아, 진짜?
어.
어떤 거?
테러 방지.
아, 또 내가 서버를 열어야겠나?
주세요, 그걸. 달라고.
아, 플러그인 또 다운받아야 돼?
달라고.
내가 또 서버를
아니, 이거 달라고.
다른 방송 가볼까?
나
어?
만들어줘야겠.
1위 건축 참여 5.
아, 내가 말하고 있는데.
이거
플러그인 있는 사람?
형이 먼저 가봐.
건축 좀 지을 것 같은데.
형이 먼저 가봐, 형이.
저요.
오케이, 오케이.
테러 방지 있는 사람?
아, 나 지금,
저요.
드려요. 빨리, 빨리 드려요.
lag 개쩔어. <laughs>
빨리 드려요.
저요.
말만 하지 말고.
저요. 자, 여기로 딱.
BJ 프량아트 윤설, 어머 어머.
어머어머.
감사합니다.
아, 씨야, 족같다.
아니 근데 오자마자
어, 이 BJ도 핵 있는데?
아, 윤설 개새끼야.
아닌가?
제가 서버를 열어보세요.
넌 고든이니? 님 어서오세요. 네, 전 고든입니다. 왜 파일이 취소돼?
잠시만.
님 도메인님?
서버 여는 중.
님 도메인?
아, 윤설. 아,
아, 그럼 님 서버로 갈아타죠.
아, 서버 렉 개쩔어.
다른 데로 옮기자. 거기 풀릴 때 동안. 오케이, 나 하마치 땄다.
좋아, 좋아, 좋아.
알려줘.
아.
그 있잖아, 잉 BJ님의
오케이.
저 누구야?
이거.
누구야? 저 누구야?
한대.
안 돼.
네, 윤설이 못 봐서 그러는데.
안 돼.
에?
안 돼.
윤설,
아, 조용히 해봐요, 두두님. 뭐라고요?
윤설님 못 봐서 그러는데.
뉴크의 서버.
예.
사신의 서버라는 거야?
아, 씨발, 보기 싫다, 진짜.
윤설이 누군데요?
그 임윤설.
뉴크 A
몰라.
BJ예요?
서버 13. 아, 비밀번호 뭐였지?
임윤설.
누구야?
11332.
아, 몰라?
11332.
누군데요?
성에 올렸잖아 방금.
아니야.
아니, 누군데?
여기로
아니야!
말을 해, 누군데?
가자. 테러. 오랜만에 잼나는구만 테러가.
유명한 분? 누군데요?
자, 이 새끼 함.
아, 나 지금 렉 개쩔어. 아, 나 이 서버 아예 못 쓰게 만들 거야.
근데 그분 뭐야?
잠깐 기다려봐.
오메, 임윤설.
<laughs>
<laughs>
근데 그분 뭐요?
아니야.
야, 아, 뭐야, 얘 비밀번호 걸려있는데
일단 재정비를 하고
YY다, YY다야, YY.
핵 안 되는 거 아니야?
하다가 되면 사람들 참여 받을까요?
YY다야, YY. 오케이, 오케이, thank you.
벌써 광고를 하고 있나? 아,
벌써 클럽 됩니다.
오, 이거 자동 게임 모드네?
안 심시.
죄송.
비번 뭐야?
비번이라니.
제가 형은 먼저 준비하고 있어봐.
오케이, 오케이.
누구 걸로 들어가야 돼?
핵만 켜놔야지.
아니, 하마치가 아니야. 스카잉님 어서오세요. 이 도메인이야, 도메인.
핵 방지를
그래.
이 새끼도 나처럼 소리 존나 작다,
넣었는데요.
그냥 꺼지도록 하겠습니다.
방송할 때.
핵 쓰면
왜요?
나도 소리 저런데.
같이 놀지.
뜹니다.
보고 싶은데.
아, 형 얘네 도메인으로 바꿨는데? 갈까?
자, 즐겨찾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
일단 여기 그냥 재미로 한번 털어볼까?
아니,
지금
동상이
예.
싫어.
그냥 좀
어디 어디 어디?
털어달라고 막 나를 보는데?
아니요.
아, 이걸로 해줄게요.
누구 IP야?
아니요.
여기, 여기, 여기,
아,
이거 말하고 나갈게요, 그냥 바로.
여기로, 여기로.
알았어.
아, 예.
님의 비밀을 알고 있어요.
저의 비밀이요?